아이씨,
달릴 사람 누구야?
아, 미친놈.
달릴 사람.
걸렸다. 어?
달릴 사람. 달리기.
난 콜이지.
승재, 민호, 학진이, 연희.
형, 저걸로 해. 저기 찍고 오기 저런 거.
끝에 찍고 해야죠, 저기.
아, 인원이 다 안 나왔어요.
네, 저기 저 앞에.
그냥 계주로 하자, 계주로.
그러니까 계주.
저 앞에까지 갔다가 맨 마지막 오는 사람이 우승하는 걸로.
닭싸움.
아니, 난 느리지. 그 저기서 마지막에 여기 오는 사람이 우승하는 걸로.
그러니까 닭싸움 하고 해요.
멀리뛰기?
여기 잔디에서 멀리뛰기
난 멀리뛰기.
여기서 멀리뛰기. 여기서.
닭싸움을 하라고?
여기.
여기서. 야, 여기 산에서 멀리뛰기.
닭싸움 콜이지.
5대5.
야, 닭싸움 하지?
여기 저기 안에서 해요, 저기.
닭싸움 5대5가 아니야.
아, 난 콜이지.
여기 잔디 안에서 해요, 잔디 안에서 빨리. 아니.
아니야. 우리 아까 앉아있던 사람들 다 들어 우리 편.
사장님
승재랑 기한이랑 중창이랑 다 우리 편. 건영이 우리 편.
야, 우리 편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편 일로 와.
우리 편, 우리 편.
편이 없다니까.
아니.
나 확실히 편이구나.
잠깐 형 일단 그거 하세요. 그리고 왕 죽으면 끝이에요.
야, 아산 거 있어.
아, 오케이. 왕 죽으면 끝이에요.
야, 왕이 누구야?
왕.
우리 민호 형, 빨리 와요.
형, 거기 왕 죽으면 끝이에요.
야, 우리 4명밖에 안 돼.
그리고 왕 죽으면 끝이에요.
다섯 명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형네 5명. 우리 지금 5명이야. 심판은 재용이가 해.
재용아.
네.
좀 가까이 하면 안 되나?
야, 손 하나 떨어지면 지는 거야.
예.
어?
예.
손 다 잡고 해야 돼.
아니,
알겠습니다.
재용아.
네.
우리 왕은 이 학진이야.
네, 알겠습니다.
야,
승재를 보호하는 것처럼
승재 형이 왕인 것처럼. 승재 형이 왕인 것처럼이에요. 승재 형이 왕인 거예요 지금. 형이 왕이에요.
형.
오케이.
지금 이 순간은 선배고 지랄이가 없어.
원래 게임 그런 거 없으면 이기고 보는 거야.
지금 모습이.
오케이.
자, 죽이자!
예!
한 판으로 끝나는 거 아니잖아. 3판 2승?
어떻게 할 거예요?
3판 2승?
3판 2승 어떻게 할 거예요?
3판 2승 힘들 것 같은데.
일단 한 판 해요. 일단
3판 2승 해야 돼요.
정해야지.
3판 2승?
3판 2승.
먹어라 걸어야
아니, 원하는 대로 해. 단판.
타이틀 얼마?
아니,
입수. 예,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다리 잡아주세요.
떨어지면 지는 거야.
네.
하나.
근데 건현이 형, 근데 이거 이게 아웃 이런 거는 형이 얘기해줘요.
봐줘야 돼, 봐줘야 돼.
건현이 일로 와요.
심판 해줘야 돼.
가서 누구 아웃?
예, 형님 심판해주세요. 예. 저 카메라 보느라고.
준비. 예. 이 따라야 돼. 건현이 형이
아, 그거 오케이.
준비.
내가 지금 준비하자.
준비. 준비 시작. <laughs> 야, 서 있다 죽겠다 씨.
야, 들어가자! 뭐야? 왜? 아니, 왜? 안 죽었잖아. 안 죽었. 안 죽었.
오차.
안돼 형! 형 좀 참어! 우리 대장 둘 중에 한 명이 비밀 비밀.
떨어졌는데.
비밀 비밀.
도망가 지는 거야 빨리. 빨리.
팀 튀는데.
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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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
이겼다.
야야야!
아 그래요? 준비. 시작.
자! 우리 다 살았어. 다 살았어. 다 살았어.
그대로 가자, 그대로 가자.
아, 야,
아이씨, 야.
좀 듣고 왔어.
시작.
오케이, 두 명. 가, 가, 가.
작전 성공!
이겼다 우리 팀.
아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아니
아저씨가 누워 있었는데 무슨
아니 저희 편은 왜 다 넘어가요 그냥.
하지 말아야 될 운동을 한 것 같아 지금. 이거 너무 아파.
우리가 조금의 손해를 보더라도 뭔가 이렇게 조금 힘들더라도 조금 더 도와주면서 같이 이렇게 친분을 쌓아가면서 갔으면 좋겠어요. 이윤창 회장님의 건설. 예!
예!
이 감자도 하지 않나?
아유,
동현아 거기
따드리겠습니다. 제가 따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뭐 셀카 찍는 거야?
셀카 찍는 거야 지금.
저도 분량이 좀 있어야 돼갖고 먹는 거 나오면은 네, 먹는 거 나오면 몇 번 찍고.
들어드려?
아 괜찮아.
없어요 형?
아니,
진짜 뭐야?
주세요. 옵저버로 들어갈게요 제가. 잘 됐다. 아시아로 들어와요 그럼 일단.
아 옆에서 해야지. 안 그러면
아, 다 같이 봐야지 뭐.
내가 승재한테 진 적이 있다고? 스타로?
형 저한테 얘기했잖아요.
아니 근데 기아나 조용해봐. 네가 뭘 알아? 우리 이렇게 내시하고 있었는데.
형 사드론에서 졌다면서요.
조용해봐. 야 기아나 내가 진 적이 있어?
연아 확실하게 얘기해줘.
형
아니 이건 형 확실하게 형 민호 형이 진 적이 있어 이게 아니라 민호 형이 이긴 적이 뭐 있어요?
기한이 거짓말 안 하니까.
아우, 이긴 적 없는 거네.
얘기해. 야, 민수는 이긴 적 많지. 민호 형 같지? 민수는 이긴 적 많지.
민수 형은 친구라서 봐준 거 아니에요?
아니, 민수 형은 좀 못해.
그러니까 친구니까 <laughs> 일부러 봐준 거 아닌가요?
근데 제가 스타를 진짜 못해요.
니도 뭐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여.
스타를 진짜 못하는데 민호 형은 이겨. 그 저희 학년 중에 단무지라고 뭐 그러니까 좀 단순 무식 지랄인 애가 있는데
무식?
생각 없는.
걔 똑똑한 애네.
걔가 걔한테 지는데 근데 민호 형이랑 했는데 내가 민호 형을 이기네?
난 게임은 틀려요. 어? 그러면 민호 형이
아니, 야, 내가 진짜 진 적 있어. 너 옵저버로 너 보고 있었잖아.
왜 갑자기 나를 얘기해?
아니, 얘기를 하라고. 기한이가 뭐 몇 번을 봤어. 그러면 내가 한 3, 4일 정도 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그래도 좀 풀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준비.
내일 야, 배틀넷에 가입돼 있는 애들 누구야? 너 가입돼 있어?
그럼 안 돼.
내일 가입돼 있는 애들 다 들어와. 내일 6시에.
아, 그건 안 돼.
어?
뭔지 알아?
아니, 그 정도는 애들이 양아치는 아니야.
저는 내일 안 되니까 승재 이기고 오세요.
아니, 이기고 <laughs> 이겨야지.
아니 그러면은 둘이 스타 일단 한번 하시고 1대1로 딱 승재 형이랑 진짜 둘이 진짜 피팅에 1대1 한번 딱 하시고
누가 이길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있겠나?
딱 누가 이길 수 있어요?
진짜 지금 이 상태로 가서 하잖아요?
아까 아, 2층
있어요. 그래도 제가 형이랑의 예정이 있어요.
아, 승재 질 것 같아 저런 말 하니까. 이게 좀 약간 비등비등한 애들이 나한테 도전장을 내면 모르겠는데 동네 개들이 다 끼는구나 진짜. 어?
가자.
아니 가시죠 그럼.
그리고 근데 어차피 민호 집에 가자.
난 가야 돼.
여기 잠깐 챙기셔야 돼요 잠깐.
스타크래프트가 은근히 좀 이렇게 짜증나 치면.
이거 맥주.
그쵸.